스타 화보 제의가 들어와도 절대 노출하지 않던 제 숨겨진 S라인 보시죠? 예. 오늘 최초로 공개할까 합니다. 복숭아뼈. 뭐예요? 아, 뭐야? 복숭아뼈 뭐, 아, 피디님 다 편집한 거예요? 아, 그렇게 찍더니 진짜 너무하네. 아, 시원하다.
물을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?
돈을 쓰는 것도 아닌데 뭘 그러세요?
아, 그럼 제가 요거 하나만 드리고 갈 테니까 한번 써보시겠습니까?
예? 요건 샤워기?
여름철 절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는 기능성 샤워기입니다.
물을 절약할 수 있다고요? 아니, 어떡해요? 일반 샤워기와 아이디어 개발품의 절수 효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개발품의 절수 효과는 일반 샤워기의 50%, 대신 수압은 2배 이상 강합니다. 또 일반 샤워기 내부는 따로 필터가 없어 각종 불순물로 더러워져 있는데요.
필터에서 녹물과 대장균 잔류 염소를 제거하여 준 깨끗한 물을 사용함으로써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
자, 그럼 필터링 효과는 제작진이 준비한 흙탕물을 개발품에 통과시켜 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깨끗하게 정수돼 나오는 저 물. 특히 이 제품은 sedimenter 필터를 사용해 미세불순물과 수돗물에 섞인 염소를 제거해주고요. 향균볼이 정착돼 있어 세균을 박멸함은 물론 폭포처럼 물방울이 서로 부딪힐 때 음이온까지 발생합니다.
우와, 시원하다.
진영 씨, 이제 물값도 아끼고 피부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이 개발품을 잊으시면 안 돼요.
네, 아니, 아니, 아니돼요.